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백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가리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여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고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이 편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이 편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경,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요 정직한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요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니 많으며 의로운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잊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함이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아멘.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백십이 편은 어제 우리가 함께 읽었던 백십일 편과 쌍둥이 시로 불려집니다. 어, 신학자들은 동일한 저자가 쓴 시이거나 어, 아니면 백십일 편을 염두하고 백십이 편을 썼을 것이라고 합니다. 어, 그렇게까지 생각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먼저 백십일 편과 동일하게 할렐루야라고 하는 어, 그런 동일한 말로 시작을 하기도 하고요. 또한 형식적으로 보아도 어, 답관체라고 하는 히브리어 알파벳 스물두 개를 이용한 그러한 시이기도 합니다. 어, 내용적으로도 백십일 편과 단어들이 동일하게 사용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경외하다, 정직하다, 기념하다 이런 단어들이요 공통적으로 계속해서 백십일 편에 이어서 백십이 편에도 그대로 쓰이는 겁니다. 그러한 상당한 유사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쌍둥이를 낳아도 그 둘이 다르듯이 이 두 시도 다릅니다.
어, 가장 큰 차이는요, 의미가 확장되어지는 것입니다. 어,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은요, 이렇게 끝을 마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 대하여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면서 백십일 편을 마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어서 백십이 편 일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래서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복을 누리는 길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십일 편은 찬양시고요, 백십이 편은 지혜의 시가 됩니다. 마치 시편에서 잠언으로 넘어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시편 백십일 편에서 백십이 편으로의 변화가 우리의 삶에도 있어야 하는 과정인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만 끝이 나면 안 되는 겁니다. 시편 백십이 편 같이 우리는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진짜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복된 길을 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부터 구 절까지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누리는 복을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구체적인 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 어, 그러나 우리가, 어, 복을 나누기에 앞서서요, 우리가 뭐 분명히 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결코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요. 우리가 복에 대해 읽을 때 요즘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어떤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기가 쉽습니다. 어, 내가 복을 받지 못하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기 때문이야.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은 죄 때문에 이렇게 힘든 것이라고 고난의 이유를 설명하거나 그것을 책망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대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오는 참된 복을 소망하게 하는 것이 가장 우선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복을 받는 그 원인과 결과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에서 흘러나오는 그 복을 누리며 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참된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복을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은 경외하는 자만 알 수 있는 복의 가치들, 경외하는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그 복의 가치를요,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경외함에서 흐르는 그 복의 가치를 우리가 함께 바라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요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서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자손에 대한 축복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자손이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복을 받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원하는 자손들을 향한 가장 큰 복이 무엇일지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가, 그러한 부모가 이 땅 가운데서 자손들에게 원하는 복이 있다면 그것은 부유하고 번성하는 것을 원하는 것이겠지만, 하나님을 진짜로 경외하는 부모라면 자손들이 누리길 원하는 단 하나의 복을 꼽으라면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동일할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에요. 어제 제가 선생님 한 분을 심방했는데요. 그분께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니요, 자신의 기도의 제목보다 자녀를 향한 기도의 제목이 먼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을 진짜 경외하는 부모라면요, 자녀가 신앙 안에서 자라가는 것, 믿는 여자와 결혼하는 것, 믿음의 가정을 이뤄가는 것, 그것이 기도의 제목이지 않을까요? 그 선생님은 그렇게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구원에 감사하고 구원의 가치를 알면 알수록 우리의 기도는요, 구원을 향하게 됩니다. 우리가 구원의 가치를 알면 알수록요, 정말 참된 복이 구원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가족의 구원을 놓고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가장 큰 복은 바로 나의 자손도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걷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족을 위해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까? 어떤 복이 그들에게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잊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참된 복을 우리의 자손에게 흐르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길 위에 서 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삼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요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아멘. 여기서 부와 재물은 금전적인 풍요를 가리키는 단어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 말씀이 단순히 물질적인 풍요만을 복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어서 여호와의 공의가 영원히 선다라고 말씀하는데요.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요, 여호와 하나님의 그 공의를 실천하고 세우는 자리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이 옳다고 하시는 그것을 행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하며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는 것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가는 자들이 쓰러지게 하지 아니하십니다. 영원히 그 공의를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 절은 기록하는 것입니다. 정직한 자들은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리니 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라 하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하더라도 흑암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모든 것이 형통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오히려 수많은 어려움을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경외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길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빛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쓰러지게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어떤 환난 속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이 이 말씀 가운데에 주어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복의 말씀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봤는데요. 이후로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복을 주는 자판기가 아니라는 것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에 선다는 것은요, 그 길 자체에 하나님의 복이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 복이 왜 주어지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자체가 복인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자체가 복인 겁니다. 그러니 복을 받기 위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방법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삶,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그 삶이 복이 되어 우리의 모든 삶 구석구석을 복되게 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이 중심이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그것을 두렵고 떨림으로 지켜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면 육 절의 말씀과 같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 하나님을 경외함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칠 절의 말씀과 같이 흉한 소문이 들려와도, 주변에서 뭐라고 한다 하더라도, 뉴스에서 경제가 어렵다는 말이 들려와도, 정치적으로 시끄럽다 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왜입니까? 하나님이 그 중심에 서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흔들리지 않으시는 분이신데 무엇이 나를 흔들 수 있겠습니까? 팔 절의 말씀과 같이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 의뢰하며 나아가는, 두려움보다는 하나님을 의뢰하며 나아가게 되는 그 자리에 서게 되는 것이요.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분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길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나아가는 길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백십이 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 복이 쏟아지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자체가 가장 큰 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길 위에 복된 우리의 삶 구석구석에 복된 그 모든 삶의 복들이 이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에 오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모든 중심이 되어진다면 그것 자체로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것이에요. 내가 흔들리던 모든 것, 내가 안절부절하던 모든 것, 내가 두려워하던 그 모든 것이 해결되어지고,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를 바로 세울 수 있는 그 가장 큰 복이 우리의 삶에 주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하실 때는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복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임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는 하나님을 마음 가운데에 모시고 다른 것들에 흔들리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는 공의여 다락방을 위하여 기도하는 날입니다. 상황에 휩쓸리지 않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공의여 다락방과 우리 교회의 모든 공동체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